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즘에 이제 다자녀 혜택이 강화되면서 카니발, 뭐 7인승, 뭐 팰리세이드 이렇게 다인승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다자녀 혜택이 정말 좋죠. 저렴하게 가져가기만 하면 되는데 많이 찾을수록 저렴하게 가져가기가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저희 채널을 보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요, 카니발인데 알아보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All New 카니발, 막 14년식, 15년식이 아니에요. 2019년형의 더 뉴 카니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500만 원대. All New 카니발 지금 얼마에 판매되죠? 1,200, 300만 원대에 보통 All New 카니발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차량은 19년형 더 뉴 카니발, 전동 트렁크 포함, 반자율주행 포함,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이 더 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저렴하게 가져가실 때는 프레스티지 정도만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전동 트렁크가 아니라 전동 도어, auto sliding door만 가지고 가세요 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그러니까 저렴하게 사시는 분들 한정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 정도만 가지고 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저희 채널에서 소개가 되기 때문인데 2019년형 더 뉴 카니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포함되어져 있고요. auto sliding door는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카니발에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가져가기가 은근히 어려워요. 왜냐면 어느 정도 등급선까지 올라와줘야 되는데 바로 이 차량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차주가 추가해놓은 반자율주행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1,549만 원입니다. 단언컨대 전국 최저가고요. 더 뉴 카니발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꿀매물로 보이실 거예요. 키로수는 현재 약 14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했고요. 14만 킬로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제가 볼 때는 한 2만 킬로 정도가 많아 보이네요. 전혀 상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1,500만 원대에 직접 더 뉴 카니발만 찾아보셔도 이거보다 훨씬 옵션 빠지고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이 이 가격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꿀매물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주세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나 오늘 이 차량 보러 온 거 아닌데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 들어가셔서 www.뭔차살카.com이나 네이버에 뭔차살카만 치셔도 저희 사이트 최상단에 나오거든요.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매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여러분 전면부 봤을 때 전방에 LED 헤드라이트가 포함이 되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은 기아에서는 스타일 옵션이죠. 아래쪽에 4구 LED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부에서만 보고도 저거 옵션이 들어갔구나 안 들어갔구나, 여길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전방에 감지기 포함, 앞쪽에 전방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은 더 뉴 카니발에서 굉장히 좋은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꼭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절반 이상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수준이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트, 요런 거 사실 오셔서 직접 보시면은 거의 신경 안 쓰이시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탁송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는 수준이에요. 조수석 쪽 봤을 때 요런데 요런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수준 있네요. 네, 요런 정도만 참고해 주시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그냥 작동 상태 정도만 감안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윈도우 커튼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2열 보게 되면은 2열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정말 살짝의 사용감 정도 보여지는데 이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포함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 뭐 하나 여담인데 밖에서 옆면 봤을 때 더뉴 카니발은 여기 버튼이 들어가요. 이 버튼이 있으면 더뉴 카니발, 저 버튼이 없이 그냥 민둥민둥 은색깔로 깔끔하면 All New 카니발인 겁니다. 자, 뒷타이어 tread 보면 동일하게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보여지는 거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더뉴 카니발을 저렴하게 가져가실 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auto sliding door 정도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을 굉장히 저렴하게 소개하고 있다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 되게 비싸죠, 여러분. 전 차주분이 요 코일 매트를 전체 다 깔아 놓으셨는데 요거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합니다. 일반 그 저희 승용차에 까는 거는 5만 원, 7만 원이면 깔잖아요. 카니발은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요게 뭐 그런 분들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 뭐 아, 나는 누가 쓰던 거 찝찝한데 이런 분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깨끗하게 빨아서 쓰세요. 비싸서 새로 깔기 너무 비싼 저런 매트까지 다 되어 있다는 거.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볼게요. 운전석 쪽 요런데 요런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있는 거 요런 거 참고해 주시고, 확실히 도어 쪽 타고 내리는 쪽에 요런 거는 이제 이거 차주분 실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큰 차를 타는 거는 옆 사람들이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저런 부분이 보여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나머지는 뭐 요런 생채기 정도가 계속 보여지는데 일일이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을 것 같고 정말 작은 것들 요런 것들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2열 auto sliding door 열리는 거 한번 또 보고요. 잡소리 없이 깔끔하게 열리죠. 2열 시트 컨디션도 사용감 수준 이쪽도 깔끔하네요. 자, 운전석 쪽 봤을 때 시트 컨디션 좋죠. 요 색상이 때가 굉장히 잘 타는 색상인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 보게 되면 후측 반경보 기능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나머지 옵션은 제가 안쪽 들어가 가지고 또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1열 탑승했고요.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점이죠. 계기판 한번 보게 되면 현재 실키로수 14만 1175km가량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부분 없습니다. RPM 부조 떨림 없죠. 오토 라이트 포함이 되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전차주분이 이 시트랑 맞춘 것 같아요. 조금 밝은 색깔에 이런 거 끼워 놓으셨는데 안쪽에는 사용감 정도 수준 보여지네요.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반자율 주행이 추가가 돼 있어요. 더뉴 카니발에서 반자율 주행 진짜 안 들어갑니다. 네, 정말 많이들 추가를 안 하셨어요. 더뉴 카니발 신차를 뽑을 당시에 요 차주분들께서 정말 더뉴 카니발에서 요걸 많이 추가를 안 하셨기 때문에 요거를 가져가는 게 더뉴 카니발에서 정말 장점이에요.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위쪽 보게 되면 유보 기능 이렇게 유보기능, 핸드폰으로 차량 원격 시동 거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데 전차주분 이 핸드폰 거치하는 거 부착물 하나 있으니까 요것만 참고해 주시고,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물론 모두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죠. 아래쪽 보게 되면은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누군가가 위로를 해줘야 되잖아요.
자, 볼륨 소리도 깔끔하고요.
누군가는. 노래가 해야죠.
자, 뭐 공조기도 이제 여름이 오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오토 버튼 딱 눌러서 온도를 쭉 낮춘 다음에, 자, 연동 상태 깔끔한 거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올라옵니다. 냉매가스 충분히 들어있다는 거. 아래쪽으로 보면은 넓은 수납 공간, 2구 컵홀더 공간. 여기 제가 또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가 들어가는데요. 이게 다음 세대 카니발 4세대면은 잘 들어가요. 근데 더뉴 카니발에서는 정말 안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무슨 조건을 뒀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1,500만 원대, 1,600만 원대 최저가의 더뉴 카니발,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이기적이잖아요. 연식도 좋고 싶고, 옵션도 좋고 싶고, 사고는 없었으면 싶고, 키로수는 짧았으면 싶고, 근데 내가 가져갈 때 가격은 쌌으면 싶고, 그러니까 이건 이기적인 건데 완벽하게 맞춰드릴 수는 없지만 얘는 연식 대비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키로수가 한 2만 킬로 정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완벽한 옵션, 반자율 주행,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양통풍 시트, 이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거를 다 가지고도 1,500만 원대의 19년형 카니발은 정말 저렴한 거예요. 정말. 늘 말씀드리지만 못 믿겠으면 직접 알아보시면 아, 얘네 채널 구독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다 비교해서 가지고 나온 거라는 거죠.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1,549만 원에 19년형 더뉴 카니발 정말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입하실 수 있는지 총비용 모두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